아름다운 꽃들의 전설. 얼어붙은 마음이 녹은 따스함의 기억. 눈꽃. 차갑고 각박한 현실, 헤어날 수 없는 절망 속에서도 누군가를 위한 따뜻한 마음의 꽃을 피워내는 눈꽃의 전설입니다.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설아라는 착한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설아는 병든 어머니를 위해 신선한 약초를 캐러 매일 산에 올랐는데, 유난히 많은 눈이 내리는 어느 겨울날 마을 사람들은 모두 엄두를 내지 못했지만 설아는 병세가 점점 나빠지는 어머니의 병세를 그냥 두고 볼 수 없었기에 그날도 눈보라를 무릅쓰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짙은 눈보라로 산속에서 길을 잃은 설아는 결국 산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마지막 힘을 다해 하늘을 올려다보며 어머니의 쾌유를 빌며 간절하게 기도를 올립니다. 그 순간 설아의 숨결이 하얗게 흩어지며 나뭇가지와 바위 틈에 작은 얼음 결정들이 수정처럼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새벽이 되어 빛을 따라 찾아온 마을 사람들은 설아를 발견하지만 그녀는 이미 고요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새벽 햇살을 받아 빛을 발산하는 얼음 결정이 마치 하얀 꽃들처럼 가득 피어 있었는데, 마을에서 가장 덕망 높은 노인이 말하기를
이 꽃은 차가운 겨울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으로 피워낸 설아의 마음이다.
라고 말하니 그 뒤로 사람들은 눈꽃을 누군가를 위해 자신을 희생한 순수한 사랑의 결정이라 기억하게 됩니다. 눈꽃은 세상이 따스함으로 가득 차게 만든 후 비로소 사라지지만 그 감동은 보는 이의 마음에 오래 남게 됩니다. 겨울 아침 차가운 새벽을 눈꽃의 사랑으로 가득 채운 아름다움을 보며 진정한 아름다움은 화려함이 아니라 어려울 때 타인을 위해 피어내는 자비의 마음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동그라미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 다양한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가고 김종걸의 아름다운 꽃들의 전설로 오늘도 더욱 풍요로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